오늘의 싸군! 세안 이지 가습기! 제가 지금 감기 걸렸거든요. 이거 틀고 하니까 훨씬 낫네. 음, 아주 조용합니다. 소음이 거의 없어요, 진짜. 요 구조 때문에 소음이 많이 줄어드는 겁니다. 요게 물 튀는 부분을 이렇게 막아서 흐르는 물이 물속으로 바로 다시 잠기게끔 만들어주거든요. 아주 조용합니다. 아주 조용합니다. 통세척 가능합니다. 안에다 물을 부어서 씻고 건조를 해주시면 됩니다. 구조를 보시면 양쪽으로 바람이 나오게 돼 있어요. 이렇게 사면으로 바람이 나오게 돼 있고 이렇게 사면으로 통풍이 되면서 내부로 계속 바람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물기가 싹 마르게 돼 있어요. 자연 건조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. 음,
이게 똑똑하네. 싸군보다 훨씬 똑똑하네요.
제가 소개하고 있는데요. <clears throat> 사무실에다 쓰셔도 좋지만 가정에서 쓰시기 참 좋아요. 정성 들여서 만든 게 아주 그냥 눈에 보이는 그런 가습기예요. 꼭 구매하십시오.